안녕하세요. 요리 전문 채널 진지한상입니다. 오늘은 겨울철 더욱 생각나는 국물요리 레시피로 함께 해볼까 하는데요. 어, 간단히 홍합과 또 사케를 가지고 완성하는 사케 홍합술찜 레시피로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필요한 재료 역시 오늘은 간단한데요. 홍합과 통마늘, 그리고 청양고추, 사케 이렇게 메인 주재료를 가지고 오늘 맛있는 술찜을 완성해 보겠습니다. 먼저 쪽파는 송송 썰어서 나중에 향을 더해줄 고명용으로 준비해 둘게요. 또 매콤한 향을 더해줄 고추는 어슷하게 썰어서 준비해 둘게요. 또 오늘 메인 식재료인 홍합만큼이나 중요한 식재료 마늘은 얇게 편 썰어서 이렇게 준비해 둘게요. 홍합은 겉부분의 이물질과 수염을 제거한 다음 흐르는 차가운 물에 한 번 더 헹궈서 물기를 제거한 다음 준비해 두겠습니다. 자, 이렇게 모든 식재료 준비가 끝났습니다. 이제 요리를 시작해 볼까요? 중간 정도 크기의 냄비를 살짝 예열해 주시고 식용유는 반 큰술 정도만 넣고 마늘을 볶아 향을 내주세요. 이제 손질된 홍합을 넣고 사케는 백오십 밀리리터 정도 부어주세요. 대체 가능한 술로는 정종을 추천드리고 싶어요. 어, 소주는 알코올 향이 너무 강해서 오늘 요리에 적합하지 않습니다. 이제 뚜껑을 덮고 중불에서 팔 분 동안 조리해주세요. 은은한 사케 향에 군침 도는 홍합의 향까지 이제 거의 다 완성이 되었습니다. 떠오른 불순물을 제거해주시고 후추로만 향을 더할게요. 홍합 자체의 간이 어느 정도 되어 있기 때문에 소금 간은 별도로 필요하지 않습니다. 이제 고추와 파로 마무리해주시면 더욱 진하게 즐기는 따뜻한 국물요리 사케 홍합술찜이 완성되었습니다. 역시 홍합은 살을 발라먹는 재미가 참 쏠쏠한데요. 여기에 은은한 사케향까지 더 고급스럽게 즐길 수 있는 술찜 요리였습니다. 요즘 같은 겨울철에 더욱 잘 어울리는 레시피니 한번 도전해보시면 좋겠죠? 그럼 오늘도 맛있게 즐기세요. 지금까지 요리 전문 채널 진지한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